안녕하세요. 박이사의 외근생활의 박이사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디 왔냐? 제주도에 굉장히 유명하다 그러는 고사리육개장 맛집 우진해장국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낱낱이 리뷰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돈을 많이 버신 건 확실해요. 왜냐면 주차장이 아주 실하게 있다. 아주 넓습니다. 주차장이 렌트카들로 즐비돼 있고 굉장히 넓고, 또 들어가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번호표 받으신 다음에 몇 명을 이제 쓰시고, 그리고 웨이팅 하다가 몇 분 들어오세요, 몇 분 들어오세요 하면 손 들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들어가면 일단은 자리가 굉장히 넓진 않아요. 그리고 옆 테이블 사람과 같이 붙어서 먹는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맛집이라서 그런지 옆 테이블 사람과 같이 먹을 수 있다. 자, 일단 뭐 시켰냐? 고사리육개장 10,000원, 그리고 지인이 추천해준 녹두빈대떡 15,000원짜리 요렇게 시켰습니다. 일단 시키자마자 반찬이 먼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반찬은 먹었는데 반찬은 별 특색 있는 반찬은 없습니다. 그냥 오징어 젓갈 정도 맛있었다, 이 정도고. 자, 고사리육개장 나왔습니다. 이게 10,000원인데 처음에는 저는 솔직히 살면서 이런 육개장은 처음 먹어봅니다. 이게 뭐지 싶었는데 어떤 맛이냐면, 이게 국물에 밥을 말아먹기는 저는 밥을 안 말아먹었고, 이게 그냥 본죽에 가면은 육개장 본죽 있잖아요. 육개장죽. 딱 그런 맛이에요. 딱 뭐라 그럴까, 되게 오묘하더라고 맛이. 육개장죽 맛인데 국물이 있는 게 아니고 쫙 그냥 시원하게 죽처럼 그냥 죽 느낌? 네. 그리고 녹두빈대떡 나왔는데 15,000원입니다 이게. 근데 이게 무슨 맛이냐, 고사리 육개장도 약간 죽이었잖아요. 녹두빈대떡도 약간 죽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안에가 후덜덜 후달달 다 흐트러진다. 비산하듯이 완전 흐트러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녹두빈대떡은 좀 비추였다. 15,000원짜리 녹두빈대떡은 좀 비추였고 안에가 너무 흐트러진다. 그리고 고사리 육개장, 아, 이거 먹어보니까 와, 특색이 있어요. 맛은 괜찮다. 아주 맛있다. 자, 총평 가겠습니다. 총평. 자, 고사리 육개장 우진해장국 웨이팅 엄청 긴 거 아시죠? 한 2시간 정도 기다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고사리 육개장 먹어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뭐지? 왜 맛있지? 이랬는데 다음에 또 제주도 여행 가면은 야, 이 공항 근처니까 한 번은 더 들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약간 맛이 뭐라 그럴까, 죽 같은데 맛있어요. 좀 놀랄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고, 자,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